人生就像如一场梦，谁都赤条条的来，
谁都赤
条条的来， 소설 같은 创造出像小说般的故事，讲的아니다.
찐찐 아니야.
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.
아, 내려간 거.
讲的津津乐道。
아, 讲的津津乐道。
땅땅땅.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. 犯不着对自己失望。我们不能十全十美. 모든 걸 잘할 수는 없어. 그러니까 이따 또 설명하겠지만.
응. 我们不能十全十美。
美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. 明天过得比今天好就行。
아,
明天过得比明天过得
明天过得明天过得今好
比天就行，尽情享受现在。
啊。
아모르파티 爱你的 자, 이거 두 번 하는 거죠. 딴딴딴딴따라라라 爱你的命运 딴딴따라라라
넘어가고.
그다음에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我们拿着人生的大笔
무엇을 그려야 할지
이거는 不知道该画些什么 고민하고 痛苦啊，难过的时间不可能没有呀。
방황하던 아. 아, 재밌다.
말해 뭐해.
어, 말해 뭐
不用说了，爱情已经像箭一样飞过去。 그 추억들 那些 이걸 이제 트로트로 불러줘야 되잖아.
아.
그 추억들 이걸 那些 끝내버리면 안 되니까 那些
回忆美
눈이 부시면서도 回忆美好슬펐던 행복이야.
아,
伤心的我的幸福. 일단 이거는 트로트니까 전부 다 我的로. 네.
아, 好好好好.
그 추억들 그러면 那些回忆美好 또는 美好보다 那些回忆美好回忆美好美好伤心的我的幸福。
回忆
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. 나이는 숫자. 여기가 좀 빨리 읽어야 되거든요.
年龄只是数字。
그러니까 나이는 숫자잖아요. 그러니까 年龄只是数字。
아, 年龄只是数字。
마음 心不老最棒。
对对对，心不老最棒。
随 여기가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거잖아요.
네.
随心所欲 이게 중요하니까 가슴이
뛰는 대로 가면 돼.
아니요. 随心所欲就行. 그러니까 뒤를 좀 길게
所欲就行。
다시 한번 이게 여기가 좀 어려웠어요 항상.
가슴이 뛰는 돼.
아니면 随를 좀 빼면 돼. 아, 그렇네요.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내려요.
아, 돼.
그러니까 随를 빼면 돼요.
아, 그래요?
가슴이 여기를 随 잠깐만 노래 가서 다시 한번 가슴이 아, 이거 어떻게 불렀죠? 잠깐만.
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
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 随心所欲就行。
어허.
随心随心 이 随를 빼줘야 돼. 随心所欲就行。
아, 随心
随를 길게 随心所欲所欲를 빨리 随心所欲就行。
随心아. 随心
所欲就行。 다시 한번 随心所欲就行。恰恰我想跟悲哀说拜拜。
短暂的
我们的人生必须谈恋爱，一切万事选择。
选择。
随心所欲就行，眼泪不过是离别的泡沫，热烈的欢迎新的爱情。爱你的命运。
네,
이렇게 되는 겁니다.
어.
잘 맞죠? 여기 이제 우리 찾았네. 가슴이 여기 随를 길게 빼면 随心所随心所欲就行。
随心
所欲就 여기를 빨리 所欲就行。
随心
随心所欲就行。 여기는 이제 올라간다고요. 随心所欲就行，眼泪不过是离别的泡沫，热烈的欢迎新的爱情。爱你的命运。
와, 장난 아니다.
노래 잘 맞춰놨어요, 이거요.
맞아요.
제가 그래도 이거 이제 강연하려고 이제 기업체나 이런데 학교 예, 강연 다니면서 이제 하려고 만든 거여서 그 며칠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 그 짠짠쌤하고 같이 가사 뜻 그리고 이제 여기에 나오는 뭐 해석 이런 게 다 이제 한글문까지 맞췄죠.
음, 대박이다, 진짜. 음,
산다는 게 다 그런 거죠. 人生就像如一场梦，谁都赤条条的来。 이렇게 됩니다. 잠시 후에 불러볼게요.
너무 좋아요. 안녕!